유튜브가 지난 1월 20일 NTD 본사 채널의 수익화를 정지시켰습니다. NTD 코리아 채널 수익화도 함께 정지됐습니다. 검열 없는 콘텐츠를 응원해 주세요. 여러분의 후원이 큰 힘이 됩니다. 중국이 호주와의 무역 전쟁에서. 역풍을 맞은 것으로 보입니다. 지난해 12월 호주는 역대 네 번째로 높은 월간 무역흑자를 기록했다고 보도했습니다. 이는 호주 수출에 대한 수요가 높았기 때문입니다. 중국이 호주산 원자재에 높은 관세를 매겼지만, 지난해 12월 호주의 대중국 원자재 수출량은 더 늘었습니다. 12월 호주의 대중국 수출은 전월 대비 21% 증가한 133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. 이는 주로 철광석과 밀 수출이 주도했습니다. 철광석 수출은 15% 증가했습니다. 국제 철광 시세가 상승하면서 중국은 12월에 철광석 1톤당 9%가량 비용을 더 지불했습니다. 이에 비해 호주의 대중국 수입은 7% 5억 달러가 감소했습니다. 제임스 로렌셋은 호주 중국 관계연구소 소장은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중국 정부는 저렴하고 품질 좋은 호주산 철광석을 포기할 수 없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중국의 제재에도 불구하고 호주는 소고기, 와인, 고리, 랍스터, 목재, 석탄 등 원자재 수출로 무역 흑자를 기록했습니다. 지금까지 NTD 뉴스였습니다.